영상 주제는 행복해지는 열두 가지 비법입니다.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 고민합니다. 긍정적이고 희망찬 생각과 간단한 행동을 통해 행복에 한 발짝 더 다가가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긍정적인 자기 확언을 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나는 사랑받고 존중받을 가치가 있다와 같은 긍정적인 말을 스스로에게 해주세요. 마치 주문처럼 긍정적인 자기 확언은 하루를 시작하는 에너지를 불어넣어줍니다. 이. 행복했던 순간을 생각하세요. 우리는 종종 부정적인 경험에 더 쉽게 사로잡히곤 합니다. 하지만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경험을 더 많이 기억하려고 노력해야 해요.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 아름다운 풍경을 보았을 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웃었을 때의 기억을 떠올리며 행복했던 순간을 곱씹어 보세요. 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일상에서 감사할 거리를 찾는 연습을 해보세요. 따뜻한 햇살, 맛있는 커피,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의 응원 등 작은 것 하나 하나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행복 지수가 높아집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를 더욱 긍정적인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해줍니다. 사. 자주 웃으세요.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으면 행복해진다고 합니다. 웃음은 엔도르핀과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하여 고통을 완화하고 행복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웃기는 프로그램을 보거나 친구들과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누면서 크게 웃어보세요. 오. 자신의 핵심 가치를 정의하세요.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생각해보세요. 정직, 사랑, 용기, 지혜, 성장 등 이러한 핵심 가치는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의사결정을 돕습니다. 자신의 핵심 가치에 따라 생각하고 행동하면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육. 무조건적인 행복을 추구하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행복하기로 결심하는 조건 없는 행복을 추구하세요. 행복은 외적인 조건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행복할 수 있습니다. 칠. 결과에 연연하지 마세요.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문제에 직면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문제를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되 결과에 너무 연연하지 않고 과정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팔. 현재에 집중하세요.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은 현재의 행복을 빼앗아갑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현재의 경험을 온전히 느끼세요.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아름다운 음악을 들을 때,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할 때 현재에 집중하면 더욱 행복할 수 있습니다.
구. 하늘을 보세요. 잠시 시간을 내어 하늘을 바라보세요. 푸른 하늘, 흰 구름, 석양 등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끼면서 마음의 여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하늘을 자주 보면 일상의 복잡한 일들에 대해 관대해질 수 있답니다. 십. 타인을 도우세요. 다른 사람을 돕는 행동은 행복감을 가져다 줍니다. 자선단체에 기부하거나 어려운 이웃을 돕거나 친구에게 작은 선물을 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타인을 도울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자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십일. 멍 때리는 시간을 가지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휴식을 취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멍 때리는 것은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마트폰을 잠시 꺼두고 편안한 자세로 앉아 눈을 감고 휴식을 취해보세요. 십이. 행복한 사람들과 교류하세요. 쾌활하고 긍정적인 사람들과 교류하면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함께 웃고 함께 이야기 나누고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행복 에너지를 얻으세요.
정겨운 우리 집 방실방실 웃는 꽃 하늘 하늘 능수버들 지지배배 종달새 물소리 졸졸. 아, 에요, 아, 에루아. 수줍은 우리 아내 홍도같이 고운 얼굴 앵두같이 붉은 입술 그린 듯 검은 눈썹 노랑저고리 다홍 치마. 아, 에요, 아, 에루아. 평온한 우리 마을 앞집 수박꽃기요 뒷집 삽살이 커컹컹 앞산 염소 음메 음메 뒷산 꾸엉끼 끼. 아, 에요, 아, 에루아. 다정한 우리 남편 생기 넘치는 얼굴 밝게 빛나는 눈빛 진실 담아내는 입술 곡식 키워내는 손길. 아, 아, 에루아. 전원의 햇살 가득 흙내음 가득한 집, 웃음꽃 피어나고 사랑 가득 머무니 별빛마저 시기하네. 아, 에요, 아, 에루아. 음, 우, 우.